자, 전구 여덟 개가 있지?
네.
다 꺼져 있지 지금?
예.
처음에 가면서 만원 세 개 켜겠지?
눌러요. 네.
다섯 개 꺼져 있는 상태지?
맞습니다.
근데 두 번째 사람이 들어가서 만원 넣어.
세 개를 눌러요.
또 세 개를 건드는데 세 개 다 눌러버리면 여덟 개 꺼져 있지?
네.
또 두 개 누르고 한 개 누르면 몇 개 꺼져 있노?
한 개. 여섯 개.
여섯 개 꺼져 있지?
네? 아,
한 개 끄고 두 개 키면은 네 개 꺼져 있지?
그것도 짝수예요. 네.
기억 뭐고?
맞아요. 정답.
동그라미.
니은 틀렸어요.
니은 두 개만 켜져, 켜져 있는 경우는 있지?
네.
어떻게? 두 개 끄고 한 개 키면 되지?
두 개 끄고 한 개 켜요. 네.
어, 니은 틀렸고. 디귿 네 개의 전구가 켜질 확률은 여섯 개의 전구가 켜질 확률보다 크다니까. 먼저 네 개의 전구가 켜지려면은 여기서 몇 개 끄고?
한 개 꺼요. 한 개 끄고.
어? 한 개 골라서 끄고 몇 개 중에서?
한 개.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켭니다.
오케이. 여섯 개가 켜지려면은
다섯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야 합니다.
다섯 개 중 세 개만 키면 되죠.
맞습니다.